자, 박근혜 대통령이 헌법 수호에 의지가 없다고 박근혜를 파면한다, 이런 짓거리 했던 이정미 판사. 뭐 머리에다 뭘 꽂고 뭐 별 코스프레를 다 하고, 저도 속았어요 그때. 주문 피청구인 박근혜를 파면한다, 이런 짓거리를 했던 이정미 판사 잘 들어보란 말이야. 이 사람한테 할 얘기 내용이기도 하지만 이번 내용은 이 불법적인 별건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재수감시킨 이자가 김세윤 판사입니다. 이자가 참 많은 일을 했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별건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재수감시킨 김세윤 판사도 잘 들어야 할 내용이라고 보니까 끝까지 잘 들으라고. 이정미랑 김세윤 판사 또한 탄핵의 진실에 대한 박근혜 대통령의 의지가 어느 정도인지 그걸 밑받침해드려야 할 이 여러분, 저 또는 보수 애국 시민들이 앞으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억울함을 풀어드려야 할지 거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우리가 각성하고 생각해봐야 한다는 겁니다. 왜 박근혜 대통령은 아무 말도 없어? 포기한 거 아니야? 등등등 말씀들이 많으신데요. 오늘 영상을 다시 한번 시청하시면 박근혜 대통령께서 일반 사람들과 생각과 가치나 판단이 무엇이 틀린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아시게 될 겁니다. 그 어떤 유튜브나 언론에서 다루지 않지만 저는 힘들어도 이렇게 하루도 빠짐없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하는 거고 이런 진실을 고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봐주시는 분들도 감사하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끝내 재판을 거부했던 이유를 아실 수가 있는 내용이고요. 이런 박근혜 대통령을 헌법수호에 의지가 없다고 법률 용어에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박근혜를 파면하겠다라는 이정미 판사와 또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든 김세윤 판사 등을 국민 여러분들께 고발을 합니다. 내가. 김세윤 판사가 1심 재판 도중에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하자 참고 참았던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마침내 분노를 하시게 됩니다. 추가 구속영장은 별건, 이거는 거의 불법이죠. 예를 들어서 박근혜 대통령을 6개월 구속 만료기간에 풀어주기 싫어서 일부러 하나를 쏙 빼놔. 요거를 또 별건으로 구속영장을 또 청구한 거야. 그걸 받아준 게 김세윤 판사고. 그래서 다시 또 들어가게 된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이. 불법적인 별건 영장에 해당되기 때문이고, 구속영장 청구 단계에서 누락된 단 한 개의 범죄 사실로 구속영장을 발부하는 것은 매우 과도한 인신구속이라는 이유로 해서 발부하지 않는 것이 법원의 관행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했잖아. 2017년 10월 16일 월요일 오전 10시 5분 서울중앙지방법원 제417호 대법정, 박근혜 대통령은 이날 아래 위 짙은 군청색 옷을 입고 법정에 출석을 하십니다. 요번에 나오셨을 때도 이거 입고 상징적인 거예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이런 옷을 입고 법정에 출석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날은 잘 끼지도 않았던 안경까지 끼시고 입정을 하셨는데 이 역적 김세윤 재판장이 난 역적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목숨 걸고 판사한테, 재판장한테. 왜냐면 역적질을 했잖아. 김세윤 재판장이 재판을 시작하려고 하자 유영하 변호사가 손을 딱 들고 일어서서 피고인께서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재판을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피고인은 박근혜 대통령을 말하는 거고요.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준비해온 메모를 보시면서 읽기 시작합니다. 구속되어 주 4회 재판을 받는 지난 6개월은 매우 참담하고 비참한 시간들이었습니다. 한 사람에 대한 믿음이 상상조차 하지 못한 배신으로 되돌아왔고 이로 인해 저는 모든 명예와 삶을 잃었습니다. 무엇보다 저를 믿고 국가를 위해 헌신하시던 공직자들과 국가 경제를 위해서 노력하시던 기업인들이 피고인으로 전락해서 재판을 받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참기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염려해 주신 분들께 송구한 마음으로 공정한 재판을 통해서 진실을 밝히고자 하는 마음으로 담담히 견뎌왔습니다. 잘 들어 이정미 판사. 사사로운 인연을 위해서 대통령의 권한을 남용한 사실이 없다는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는 믿음과 법이 정한 절차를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심신의 고통을 인내했습니다. 주 4회 살인범도 이렇게 안 해요. 저는 롯데나 SK뿐만 아니라 재임기간 그 누구로부터 부정한 청탁을 받거나 들어준 사실이 없습니다. 재판 과정에서도 해당 의혹은 사실이 아님이 충분히 밝혀졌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저에 대한 구속기한이 끝나는 날이었는데 잘 들으셔야 돼. 재판부는 검찰의 요청을 받아들여 지난 13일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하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열이 받으신 거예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지, 박근혜 대통령이. 검찰이 6개월 동안 수사를 하고 법원은 다시 6개월 동안 재판을 했는데 다시 구속수사가 필요하다는 결정을 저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변호인들은 물론 저 역시 무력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변호인단은 사임 의사를 전해왔고요. 이제 정치적 외풍과 여론의 압력에도 오직 헌법과 양심에 따른 재판을 할 것이라는 재판부에 대한 믿음이 더는 의미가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향후 재판은 재판부의 뜻에 맡기겠습니다. 니들 마음대로 이거야. 내가 주 4일 동안 인권 탄압까지 받으면서 이거는 살인범도 이렇게까지 안 하는데 일주일에 4일이면 주 5일 근무잖아요. 얘들. 토요일에는 재판도 안 해요. 월, 화, 수, 목, 금 5일 동안 매일 한 번씩 주 4회 이상의 재판을 했던 인간들인데 그걸 다 했었어. 다 대통령인데도 그냥 버티기 잡고 다 나가서 꾸역꾸역 했던 거야. 재판부를 믿고 법치국가의 법을 믿고 했는데 이딴 짓거리를 하니까 아, 나 네 마음대로 이제 니들 믿을 수가 없어. 재판부에 대한 믿음이 더는 의미가 없다라는 결론을 내려가지고 이 향후 재판은 니들 마음대로 해.
그리고 더 어렵고 힘든 과정을 겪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언젠가는 반드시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법주의 이름을 빌린 정치 보복은 저에게서 마침표가 찍혔으면 합니다. 또 했죠? 또 했잖아. 이명박 집어넣었죠. 정치 보복 수사. 다스 아니라고 했다가 또 기라고 했다. 이명박은 그 이후에도 정치 보복 수사 했죠. 저것들이 말을 들어먹습니까? 이 사건의 역사적 멍해와 책임을 제가 지고 가겠습니다. 모든 책임은 저에게 묻고 저로 인해 법정에 선 공직자와 기업인들에겐 관용이 있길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재판을 거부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별건 수사였어요. 도중에도 많았지만 그리고 난 뒤에도 몸이 허리가 아파서 형집행정지 요청했는데도 기각했던 게 누굽니까? 이거는 뭐 팩트라 내가 뭐 말하고 싶지 않아. 말해봐야 욕만 먹으니까 내가. 아무튼 박근혜 대통령이 재판을 거부하는 폭탄 선언이 된 게 이 부분이고, 이렇게까지 정말 박근혜 대통령이 재판을 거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든 거는 별건 수사로 저렇게 재수감을 시켰던 이 김세윤 판사고, 또 법률 용어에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냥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다 이러면 되는데 박근혜를 파면한다 이런 짓거리를 했던 이정미 판사, 어떻게 생각해? 내 방송을 보면 잘 먹고 잘 사니까 좋아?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재판부를 향해 가볍게 목례를 한 뒤에 법정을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다시 법정의 모습을 보이시지 않았고요. 그때부터 법원이 어떤 판결을 내렸던지 간에 일체의 항소나 상고도 하지 않으셨던 것도 박근혜 대통령이에요. 니들 마음대로 해. 뭘 해봐야 어차피 너네들은 나를 탄핵시키고 구속시킬 목표 설정을 해놓고 했기 때문에 또 5년 동안 지금 제가 탄핵의 진실을 1년 동안 밝혀드렸지만 다 그렇잖아요. 목표 설정을 해놓고 거기에 깔맞춤하는 거 아닙니까? 이 사람 부르다가 야 박근혜가 시켰다라고 해. 이게 사람 시켰다고 해. 태블릿 PC도 마찬가지. 어디서 주워 갖고 와서 이거 야 최서원 거야. 장시호 태블릿 PC라고 거짓 증거물 막 제시하고 전 국민을 속이고 전 언론사를 속이고, 그래서 지금 언론사들이 다 정정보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법은 이 진실은 다 거의 다 밝혀졌고요. 이유는 간단해요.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항고나 상고를 하지 않으셨던 이유를, 어차피 검찰과 특검이 법원이 한 몸이 돼가지고 이미 탄핵이라는 구속이라는 목표 설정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걸 또 파악하셨기 때문에 재판을 받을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하신 거예요. 그리고 4년 10개월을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시고 현재 상황에 이르게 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아무런 티도 내지 않고 말없이 묵묵히 정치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물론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사람인지라 또 앞으로 어떻게 변하실지는 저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며느리도 몰라. 하지만 지금까지 상황을 본다면 지금 굳이 박근혜 대통령께서 크게 나서실 필요가 없고 타이밍을 보시고 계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어디 그냥 넘어갈 문제입니까?
아니, 우리야 막말로 그냥 넘어가면 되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나오셔갖고 박근혜 대통령의 어떤 건강 상태라든지 보시면 박근혜 대통령이 뭐 획가 도셨어요? 아니잖아요. 치료받으실 때도 항상 이만큼의 어떤 그 법원의 판결문을 들고 다니셨단 말이야. 아주 그냥 이를 갈고 계실 거예요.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박근혜 대통령의 개인의 명예와 억울함도 있겠지만 물론 아버지이신 박정희 대통령의 정통성 문제도 있는 것이고 보수 재건과 박정희 대통령님께서 이뤄놓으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재건을 위해서라도 박근혜 대통령이 물러설 수 없는 현실이라는 거예요. 아무튼 지금 언론 보도나 이 썩어빠진 보수 유튜버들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전혀 다루질 않고 있어요. 저라도 끝까지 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의 진실을 파헤쳐서 반드시 이 박 대통령의 명예회복과 보수 재건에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절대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굳은 의지를 잊지 마시고 믿으시고 끝까지 투쟁해 줄 것을 간곡히 바라고 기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상당히 이 탄핵의 진실이 다 이제 빼박 증거로 밝혀져 있고 여기에 가담한 기업들이나 특검, 검찰 이런 사람들이 지금 발을 빼고 도망다니고 있지 않습니까?